아, 이런 얘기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그 블루베리 소주의 그런. 안녕하세요, 랑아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다이어트 식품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 거예요. 바로 곤약젤리인데요. 곤약젤리는 뭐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너무 유명한 다이어트 식품이라서요. 닥터리브 곤약젤리, 벨리뷸리 곤약젤리, 그리고 네이처 드림 곤약젤리입니다. 저는 조금 다이어트가 급하다 할 때는 아침에 한 팩, 저녁에 한 팩 먹고요. 점심에는 그냥 일반식을 먹습니다. 제가 생각한 곤약젤리의 단점은요. 일단 먹으면요, 화장실이 그렇게 가고 싶어요. 근데 그게 장점이지만 또 저같이 좀 하루 종일 서 있어야 되고 또 내지는 일하는 시간 동안 이렇게 어떻게 화장실을 자유롭게 들락날락 할 수 없고 자리를 쉽게 비울 수 없는 환경에 있으신 분들은 사실 이렇게 화장실이 가고 싶으면 곤란하거든요. 그게 일상생활에서는 그렇게 장점일 수가 없으니까요. 그게 일단 저는 곤약젤리를 먹으면서 신경 쓰이는 부분 첫 번째였고요. 다이어트 할 때 최고로 스트레스 받는 게 음식에 아무래도 스트레스를 받는데 이게 맛있는 걸 먹고 싶지, 그리고 또 질리는 걸 먹고 싶지 않잖아요. 맨날 똑같은 걸 먹을 순 없으니까. 이게 맛면에서는 다 항상 다르, 다르게 선택할 수 있으니까 곤약젤리의 가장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맛과 향, 그리고 제가 가장 어 이거 진짜 답이 없다 했던 맛과 향을 설명해 드릴게요. 저는 개인적으로 깔라만시가 가장 좋았어요. 깔라만시는 사실 신맛을 별로 안 좋아해서 깔라만시를 선호하지 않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곤약젤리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신맛이 나지는 않아요. 그냥 향이 나죠. 그냥 조금 그 상큼한 향이 나서 막 신맛에 대해서는 저는 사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좀 상큼한 과일들이 좀 맞았고요. 그리고 또 제가 좀 가장 안 좋아하는 젤리들에 대해서 서-, 소개를 해보자면 일단 고구마 젤리가 있어요. 근데 보시면은 지금 이 고구마 젤리 빼고는 다 과일이거든요. 그래서 저도 이걸 보고 너무 신기해서 샀어요. 고구마 젤리? 고구마 향이 나요. 근데 와, 너무 너무 맛이 없어요. 진짜로. 그래서 곤약 젤리의 전체적인 단점이라기보다는
A man touchdown on the moon.
그 맛을 고르실 때 신중하셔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다이어트 할 때 중요한 거는 스트레스 받지 말아야 되는데 음식이 맛이 없어. 그럼 당연히 스트레스를 받죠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인공적인 향이 덜한 복숭아나 석류, 깔라만시 같은 제품들을 먼저 드셔보시고 이런 제품들이 좀 질리신다면 다른 종류의 곤약 젤리들을 시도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맞는 곤약 젤리를 찾으시고 맛있는 다이어트 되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